당신의 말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시간, 단 십육 초입니다. 지금부터 십육 초 법칙의 핵심을 일곱 가지로 알려드릴게요. 일. 첫 십육 초가 가장 중요하다. 사람은 영상이든 대화든 처음 십육 초 안에 계속 볼지 말지를 결정합니다. 이. 뇌의 집중 한계. 인간의 집중력은 초반에 급속도로 떨어지기 때문에 십육 초 안에 핵심을 보여줘야 합니다. 삼. 감정 유발이 핵심. 십육 초 안에 웃기거나 공감되거나 궁금하게 만들어야 시선을 붙잡을 수 있어요. 사. 콘텐츠의 골든타임. 쇼츠든 프레젠테이션이든 십육 초는 몰입으로 가는 골든타임입니다. 오. 서두가 곧 전부. 시작이 별로면 나머지는 아무리 좋아도 흘려듣게 됩니다. 육. 짧고 강한 메시지. 십육 초 안에 핵심 메시지를 압축하면 사람들의 기억에 남습니다. 칠. 반복 노출보다 첫인상. 여러 번 말하는 것보다 처음 십육 초의 임팩트가 더 큽니다.